여기 술만 마시면 개가 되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의 주사는 술부심 부리기이며 화장실에서 막춤추기, 머리카락으로 화장실 청소하기, 친구 물고 도망가기, 만취했다는 친구 째려보기, 덥다고 냉장고에 들어가기 등 전적이 화려하다. 이 인간에겐 두 명의 남사친이 있는데 어느 날 술배를 뜨자고 깝치고 남사친들은 이를 승낙하게 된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떤 개진상을 펼칠지 같이 보도록 하자.
이거 사? 아, 이게 맛있더라.
네, 저희 맛있어.
저랑 술베레들, 술찌 새끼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정현우고요. 저번 영상 나왔습니다.
짠!
안녕.
원래 후배 한 명 여자애 오기로 했는데 이거 촬영 갑자기 부끄럽다고 째꼈거든요? 군대 간 남자친구한테도 허락받았어요. 우리 이거 릴스 찍으면 안 돼?
왜?
한 병째 이거?
어, 찍어.
한 병째, 두 병째, 세 병째.
시작! 다시! 시작! 한 병째! 이거 오늘 한 10병 찍을 수 있겠지? 이 술찌 새끼들아?
여기서 니보다 술찐 사람은 없어.
아, 니 진짜 솔직히 내 동급이야, 니 요즘.
야.
얘가 언제야? 어제?
엊그저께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 생로랑 지갑을? 야, 세도 빨리 두 개씩 하나.
곧 취하겠다.
두 병째. 님들 연애하시나요?
연애요? 저 유학?
연애랑 연애 안 한 지 좀 됐습니다.
마지막 연애가 언제세요?
네.
OX 해봅시다, 우리. 마지막 연애가 작년인가요? 하나, 둘, 셋.
오.
오. 미련이 있으신가요? 하나, 둘, 셋. 개구라라고 볼 수 있죠. 세 병째.
세 병째.
지금 몇 프로 취했는지 조사해보겠습니다.
저 30% 취했습니다.
진심으로?
네.
저는 50.
저도 50. 저 이 친구랑 비슷해가지고.
오케이.
짠!
우리 손병 할까, 이제? 그럼 내가 먼저 할까?
어, 네가 먼저 해.
나는 전에 사귀었던 사람한테 미련을 느낀 적이 있다. 아, 잘. 뭐야?
다른 사람 사귀면서 전 여친 전 남친 생각나는 적이 있다.
우리 그냥 몰래 테이블 밑에서 하고 이제 걸린 사람이 알아서 마시게 할까?
근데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어, 밑으로 내려, 밑으로 내려.
왜? 약간 못 올리.
원! 순! 우! 아, 원, 돼지!
네 병째, 다섯 병째, 여섯 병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술취 새끼들이랑 제가 뭘 하겠습니까? 예보링의 카메라는 제 거고요.
이거!
얘 지금 다 만취여서.
아, 바퀴 뺄래.
닭발 먹을 거야. 닭발 먹을 거지요.
이건 진짜 만취했을 때 나오는 주사인데 어떤 음식에 꽂혀가지고 먹으러 갈 때까지 먹자고 계속 쫄라대는 개떡 같은 주사가 있다.
아니면 아이스크림이나 달달한 거.
나도 인정. 나 마카롱 먹고.
브로콜리 머리!
야야야, 저 새끼 저. 야야, 그쪽으로.
어디로 가는 건데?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진짜 나무야?
어, 나무야. 아주대 삼거리 쪽으로 가주세요.
순우는 지갑을 잃어버린 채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지갑을 그냥 잃어버린 채로 육회집에 온대요. 근데 어디서 잃어버린 걸까요? 전 당초 모르겠어요. 일만 알겠어요?
저도 몰라요.
어때요? 카드 잃어버린 소감?
같아요.
괜찮아.
영상 찍고 있구나.
돼지들이 따로 없네요. 돼지들이 따로 없네요. 나팔 나팔 나팔. 나팔 나팔 나팔. 빵빵빵빵.
근데 아까 내가 봐준 거에 감사히 생각해.
우리가 취했었나요? 나 기억이 없는데.
죄송한데 그 자료화면 아까 1차 때 다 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밤새 놀다가 새벽 3시에 집에 들어갔다.
어질러 자다가 오늘 치과 예약해놔서 반강제로 일어났어요. 어제 술 마시고 화장 대충 지우고 잤더니 피부가 말이 아니네. 아니 막 술 마시면 얼굴 빨개지고 열감 올라와가지고 피부 뒤집어지는 거 저만 그래요? 그래서 좀 예민해졌는데 피부가. 그래서 얘네랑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진정 케어를 좀 해볼게요. 지금 너무 큰일 났어. 이러다가 짠!
다음 주 팬미팅인데?
이 새 제품 이용해가지고 지금 이 열받은 피부를 진정시킬 스킨케어를 해볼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기초 제품들 소개 되게 많이 드렸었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이제 소개드리기 전에 그냥 소개드리면 안 되니까 제가 항상 테스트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테스트를 진짜 오래 했어요. 거의 한 달? 이제 티트리 시카라인의 이 토너랑 크림은 리뉴얼 됐다고 하고 신제품까지 출시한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먼저 받아서 써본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써본 기초 제품 중에 손꼽을 정도로 진짜 좋아가지고 지금부터 아주 신나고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면서 지금 케어 좀 해줄게요. 일단 지금 술 마신 다음날 이렇게 막 열이 잔뜩 받고 여기 뭐가 많이 나 있잖아요. 아직 뜨겁고 상태가 너무 별로예요. 먼저 이 패드로 피부를 좀 진정시켜볼게요. 이거는 이번 신제품 티트리 시카 트러블 수딩 패드인데 이게 진짜 수분도 가득하고 티트리와 시카 성분으로 첫 단계 때 피부 좀 순하게 진정시키는데 딱이더라고요. 보다시피 수분이 많은데 끈적거리지가 않아가지고 좀 끈적거리지가 않아요.
수분이 많으면 원래 진짜 끈적거려가지고 막 손에 다 묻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하고 막 손 씻고 이래야 되는데 손 안 씻어도 되지 이런 거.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처럼 이렇게 좀만 자극 있으면 엄청 잘 예민해지고 건조함도 무시 못하는 분들한테 진짜 꿀팁 하나 제가 드립니다. 몰래 몰래. 패드에 크림 추가해서 바르면 진짜 진정 200배로 잘 되는 거 아세요? 아, 이거 아무한테 안 알려주는 건데. 진짜 훨씬 촉촉해져요. 이렇게 박살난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원단도 되게 가볍고 부드러운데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있잖아요. 여드름이 많이 나신 분들은 패드를 붙이면 좀 답답하다고 느끼실 때가 있어요. 저도 막 너무 많이 나면은 괜히 막 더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이 패드는 구멍 때문에 답답함을 좀 없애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멍 뚫린 패드는 처음이었는데 막 자극도 덜하고 더 순하게 진정시킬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짜잔! 다음은 토너를 발라줄 건데 이게 이제 기존 제품이고 이게 리뉴얼된 제품이에요. 뭔가 더 청량감이 느껴지고 깔끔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패드로 예민해진 부위들 좀 진정시키고 이 전체 피부에도 이 쿨링감 가득한 토너를 이용해가지고 수분 충전을 더 해줄게요. 보다시피 청량한 워터 타입 제형이어가지고 산뜻하고 촉촉하게 얼굴에 흡수돼가지고 좋더라고요. 토너를 발라줍니다. <gasps> 뭐 냉장고에 넣어놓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나? 예, 그래서 저처럼 술 먹고 달아오는 피부 열감 내리는데 진짜 좋고 클렌징 깜빡해서 예민해진 피부에 사용하기 진짜 좋아요. 이게 AHA 성분으로 묵은 각질 케어는 물론이고 약산성 포뮬러로 자극 없이 순하게 피부 케어하기 좋은 제품이랍니다. 토너가 이렇게 어느 정도 흡수됐으면 이 티트리 시카크림으로 수분까지 촉촉하게 채워줄 건데 이것도 이렇게 리뉴얼 전후예요. 저는 진짜 유분기 많고 무거운 크림 진짜 싫어하거든요. 진심으로 제가 이 영상에서 몇 번 말했었는데 이거 딱 봐도 유분기가 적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가볍게 발리는 크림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니 크림 SNS에서도 아이돌들이 많이 쓰는 걸로 유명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이돌분들은 무대에 막 올라가면 메이크업도 되게 오래 하시고 피부도 더 잘 뒤집어지시니까 근데 또 끈적이는 것도 땀나고 하면 답답하고 싫으니까 그래서 유명해진 게 아닌가 싶어요. 이 유분기가 적어가지고 피부 건조한 부분에 발라도 뭐 유분이 많이 도는 부분에 발라도 그냥 몽땅 좋아요. 이번에 이제 리뉴얼 되면서 수분도 기존보다 높였다고 하는데 아주 확실히 촉촉해졌어요, 지금 피부가. 촉촉한 초코칩 쿠키라고 볼 수 있는데 어머나, 이 피부 촉촉해진 것 좀 보세요. 총총총총 다 달라붙어요, 화장이. 세상에 이런 일이. 화장 이렇게 잘 먹었어요. 일단 막 끈적이지도 않으니까 화장 이렇게 안 밀려서 너무 좋아요. 아주 착착 달라붙었죠? 이 토너랑 크림이 피부 온도 내려가는 테스트도 이제 받았다고 하거든요. 더운 여름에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여름 오기 전에 장만하시라고 제가 미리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패키지도 진짜 너무 제 취향이에요. Simple is best의 정석? 자, 이제 진짜 집중하셔야 되는데 내일인 5월 30일 딱 하루 동안만 엄청나게 할인을 한다고 해요. 시카 soothing 크림을 34,200원에서
20,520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크림 구매하시면 짜잔!
이 티트리 시카 쿨링 선스틱 단품을 선착순 한정으로 드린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스틱 형태여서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 너무 좋은데 이게 원래 2만 원대거든요? 근데 이 2만 원 크림 사고 2만 원짜리 선스틱 받으니까 안 살 수가 없죠? 이제 혹시 내일 기회를 놓치셨으면 6월 1일부터 7일까지 올영세일 때 여러분들 얘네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엄청 할인할 때 다들 빨리 장만해서 올 여름은 촉촉한 피부와 함께 나시길 바랍니다.
술배에서 싹 발린 영상 그리고 다음날 이렇게 스킨케어까지 해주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전 치과 가야 돼가지고 빨리 나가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